어, 어서 오세요. <laughs> 예, 어서 오세요.
반가운 얼굴로 맞아주는 왕종근 씨를 만났습니다. 따뜻한 기운이 느껴지는 가족들의 보금자리. 거실 한편엔 가족들의 추억이 담긴 사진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보, 여기 저기 방송 촬영 왔어요.
네. 아, 아, 어서 오세요. 아, 잠깐.
<laughs>
아, 안녕하세요.
우리 제 아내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왕종근 씨 아내 김인숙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식구 중에서 제일 어른.
엄마, 잘 잤어?
와.
둘, 어이, 어야. 자, 요, 요쪽으로 한번 보세요.
자, 뒤로 돌아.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거 실례된다, 이거는.
엄마 이름이 뭐예요?
엄마 이름은 손복자입니다.
손목자.
우리 장모님이세요.
<laughs> 팔십팔 세.
<laughs>
사 년째 치매를 앓고 계시다는 어머니. 부부는 그런 어머니의 곁을 지킵니다.
진짜 이런 분 아니었잖아요. 여장부였어요. 대찼어. 아주 대차고 커벌렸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약해졌으니까. 그 대찬 장모님이 이렇게 약하게 변해 있는 거 보면 참 마음이 안 좋죠.
누구보다 강했던 어머니지만 너무나 달라진 모습에 그저 속상하기만 합니다.
장모님, 사위 이름 뭐예요?
왕종근,
딸 이름은?
음,
딸 이름은?
김미수,
그 다음에 장모님 본인 이름은?
백조.
손복자,
어, 장모님 사위는 몇 살이에요? 왕서방 몇 살?
사위의 질문에 망설이는 모습.
팔십한 두세, 셋,
정답.
자, 장모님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왕서방이 올해 몇 살입니까?
육십을 조금 넘은 것 같고 더 많지는 않았고.
갑자기 확 내려갔다.
매일이 혼란스럽기만 한 어머니입니다.
여기 엄마 서울이야, 부산이야?
부산,
부산. 엄마는 어디 살아?
대신동.
대신동. 음.
현재 살고 있는 서울이 아닌 고향인 부산을 떠올리며 대답하는 어머니. 어머니의 기억은 그곳에 갇혀버렸습니다.
아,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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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엄마 여기 손 잡아봐요. 자, 빨리 가서 앞으로 뛰어가자, 앞으로 가자.
어, 넘어진다. 네가 받쳐주라.
빨리 가자. 잡아라.
그걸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어머니는 치매 이후 계속해서 근육이 빠지며 거동마저 불편해졌습니다.
저기 식탁.
아, 저가 있네.
어.
그렇지. 그리고 공동이 어려워가지고 일단 안고 됐다.
어,
그래서 부축 없이는 짧은 이동도 힘든데요. 방 앞에 거실까지 나오는 일에도 딸과 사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남편에게 어머니를 맡기고 주방으로 향한 딸 미숙 씨. 그녀가 호박죽을 끓이는데요. 치아가 약해진 어머니를 위한 음식이죠. 이렇게 음식을 준비할 때면 어머니에 대한 추억이 떠오르곤 합니다.
저는 이제 학교 도시락 싸가면요, 친구들이 전부 다 제 반찬 먹을 정도로 엄마는 음식도 잘하시고 살림도 잘 하시고 빨래 개기 이런 거 뭐 호텔리어처럼 하시고 우리 엄마는 진짜 완벽한 분이었어요.
음. 엄마 음식 막 그립고 그러지 않아요? 난 그럴 것 같던데.
가끔 아니고 매일 그래요. 매일 할 때마다 엄마는 이걸 하면 오징어 조림하면 이런 맛이 나는데 나는 왜 안 나지?
음.
음. 엄마가 왜 이렇게 됐는지 너무 화가 나요. 내일 되면은 반짝 깜짝 하면서 엄마가 돌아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그런 마음으로 아침을 맞이하는데 보면 매일매일 어제보다 더 안 좋아지신 걸 발견해요. 그래도 행복해요.